대구 메리어트 레지던스에는 선택된 소수만을 위한 하이엔드 펜트하우스가 열두 세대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직 단 한 세대, 최고의 가치를 지닌 전용 면적 백 평 규모의 그랜드 펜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일, 이 층의 복층 구조로 마스터룸 두 개를 포함한 룸 여섯 개, 욕실 다섯 개, 드레스룸 네 개, 그리고 거실, 주방, 다이닝 룸, 넉넉한 팬트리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 백 평의 규모만큼 여유롭고 탁 트인 공간, 파노라마 view와 귀한 손님을 모시기에도 두 세대가 함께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특징입니다. 대구 일 퍼센트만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랄까요? 현관에서 보시면 긴 복도를 따라서 양쪽으로 신발장과 수납장이 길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구 메리어트 호텔 앤 레지던스의 그랜드 펜트하우스에서만 보실 수 있는 멋진 통창으로 이루어진 야경을 보고 계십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대면형 주방과 다이닝 룸이 있는데요. 우선 우리 그랜드 펜트하우스 주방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엘마 브랜드, 명품 브랜드죠. 어, 엘마 브랜드의 주방 가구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가구들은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오븐, 그 인덕션과 후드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독일제 에스프레소 머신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인셀러나 김치냉장고를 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위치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다용도실로 해서 보조주방이나 세탁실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 공간은 십 인용 식탁을 놓아도 괜찮을 만큼 굉장히 넓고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거실과 마주보기 때문에 소규모 칵테일 파티를 해도 좋을 만큼 어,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그랜드 펜트하우스만의 오픈 테라스가 제공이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와우, 보기만 해도 너무 가슴이 탁 트이는데요. 길이 이십 미터에 달하는 이렇게 오픈 테라스가 그랜드 펜트하우스에는 제공이 되는데요. 한쪽으로는 gardening이나 그리고 또 다른 한쪽으로는 야외 카페처럼 꾸며서 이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일 층에는 총 세 개의 방이 있는데요. 먼저 마스터룸부터 한번 가보시죠. 어, 이렇게 안방에서도, 마스터룸 일 층 안방에서도 이렇게 멋진 view와 또 반창으로 해가지고 어, 전체적인 벽 쪽으로 해서 다 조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이렇게 파우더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조망을 보시다 보면 약간 뜨는 기분이 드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어, 레더 소재로 된 아트 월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안방 같은 아늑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침대 옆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렇게 walk-in으로 시스템장이 수납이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사계절 옷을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머리 뒤쪽으로 보시면 로얄 스위트룸 느낌의 욕실도 있습니다. 욕실의 모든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또 히든 스팟이 하나 있습니다. 세면대 공간 지나면 야경을 보시면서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있어요.
그리고 마스터룸 우측편으로 이렇게 아늑한 방이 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요 작은 방에도 큰 거울이 달린 파우더 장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깨끗한 욕실이 위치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복층 계단 옆에도 아늑한 방과 또 그리고 공용 욕실도 위치하는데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올라가는 벽체와 이 층 복도에는 입체적으로 아트 페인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천정으로부터 내려오는 샹들리에가 정말 화려하고 또 멋지네요. 이렇게 계단 끝에는 세대 분리가 가능한 중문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그런 고급스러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 끝으로 가시면 이 층의 마스터룸과 또 방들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그랜드 펜트하우스의 안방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층 마스터룸에서만 볼 수 있는 조망입니다. 정말 하늘에 떠 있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또 침대 위쪽으로는 일 층과 마찬가지로 레더 소재의 아트 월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약간 넓으면서도 개방된 느낌에서 약간 아늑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침대 옆쪽으로 가시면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백화점의 브랜드 쇼룸처럼 정말 이렇게 넓고 또 사계절 옷을 충분하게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드레스룸에서도 조망이 조금씩 보입니다. 이렇게 파우더장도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마스터룸에도 스위트룸 느낌의 욕실이 있습니다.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모든 도기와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욕조 뒤로 일 층처럼 밤에 야경을 보면서 샤워할 수 있는 히든 스팟이 또 있습니다. 특수 유리로 제작이 되어서 바깥에서 노출 걱정은 없다고 하네요. 다시 복도로 나오시면 어, 안쪽에 또 큰 방과 그리고 또 공용 욕실, 그리고 끝쪽으로 가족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직 메리어트 레지던스를 선택하신 소수의 분들만을 위한 혜택. 궁금하시다면 레지나티비에 문의해주세요. 어떠셨나요? 누구나 꿈꾸는 펜트하우스, 그러나 소수만이 선택할 수 있는, 그리고 대구 유일의 하이엔드 끝판왕 대구 메리어트 레지던스의 그랜드 펜트하우스를 보셨습니다. 긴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